안녕하세요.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볼 종목 덕산테코피아 되겠습니다. 영상 보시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말씀드릴 내용, 자, 덕산테코피아 지금 상한가를 기록했잖아요. 지금 너무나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다. 사실 장중에 뉴스도 있었고 그 뉴스에 대해서 어떤 뉴스인지 정말 좋은 비만 치료제 관련 이슈 달았거든요. 추가적으로 차트적인 움직임 흐름, 더군다나 수급까지 같이 보셔야 되는데 여기에 대한 분석 하나하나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가 볼게요. 자, 덕산테코피아 오늘 어마어마한 흐름 보여줬죠? 자, 거래대금도 무려 얼마가 터졌다? 무려 이천삼백억이나 터졌다. 정말 역대급으로 터진 건데요. 자, 기존에도 조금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요 박스권을 돌파해줬을 때부터 기본적으로 우상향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다가 뚫어주고 나서 다시 한번 쌍바닥 잡아주고 전고점 뚫고 날아가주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뉴스를 달았는데, 자, 뉴스 잠깐 같이 보시자면, 자, 덕산테코피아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비만 치료제 중간체 양산 납품 소식에 지금 상한가를 돌입한 건데요. 이 중간체 말 그대로 비만 치료제를 만드는데 중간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덕산테코피아가 생산하는 제품 최종 생산업체 거쳐서 글로벌 빅파마에 납품될 중간체에 해당한다라고 하고 있죠. 지금 전 세계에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어떤 겁니까? 삼성전자 반도체가 지금 우리나라를 먹여 살리고 있듯이 덴마크 같은 경우 지금 노보디스크가 지금 나라를 먹여 살리고 있죠. 그만큼 비만 치료제 성인병 이슈가 갈수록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많은 국가들이 이제 고령화 사회로 들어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필연적으로 이 성인병 합병증도 같이 크게 부각될 수밖에 없겠는데요. 특히나 비만 같은 경우는 어릴 때부터 진행되는 경우가 많, 한 번에 치료되기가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딱히 생활습관 개선 말고는 치료제가 없다라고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참여자 대부분들이 체중 감량 효과를 무려 구십 퍼센트 이상 다 보고 있다라는 소식 때문에 지금 엄청나게 올라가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러한 비만 치료제 이슈는 올해 내내 계속될 것 같습니다. 그 중간체를 양산하는 게 어디다? 바로 덕산테코피아다라는 거예요. 자, 재료적으로도 앞으로 상승 모멘텀 계속 받을 수밖에 없는 재료고, 자, 차트 한번 보시자면 어떻습니까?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 이러한 구간들을 계속해서 매집해오면서 매집해오면서 작년 내내, 작년 말 내내 물량을 모았어요. 그러고 있다가, 자, 물량을 모아주기 위해서 요러한 매집봉, 요러한 매집봉 만들어주고, 요러한 매집봉을 통해서, 자, 한번 물량 잡아주고 밑으로 쭉 빼가지고 골파기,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주면서 전고점을 확실하게 잡아주는 양봉 이후부터 미친 듯이 계속해서 올라가주고 있죠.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런 구간들을 돌파해주고 눌릴 때를 정말 잘 기다리시라라고 말씀드린 거고, 자, 덕산테코피아 이제 많이 올랐으니까 끝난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 기본적으로 이제, 어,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고 앞으로도 갈 자리 충분히 많이 남아있다는 거죠. 자, 주봉 차트 보실게요. 주봉 차트 보시면 조금 더 확연하게 아실 수가 있습니다. 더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왜? 자, 밑바닥에 이러한 구간들, 자, 일목균형표 구름대 아래에서 물 아래 놀던 물고기가 바깥쪽으로 완전히 나왔다는 거죠. 즉, 자기 세상을 만났다. 앞에는 매물대도 지금 굉장히 얕아진 상태, 즉, 요 사만 원대 라인까지 뚫는데도 내일 바로 신고가 뚫을 수 있겠죠. 이러한 추세 너무나 잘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더 더욱더 기대해 볼 수 있겠는데요.
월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월봉 차트 보시면 좀 더 확연히 아실 수가 있는데 곧 있으면 상장 이래 최고가를 다시 한번 찍게 됩니다. 바닥도 너무나 잘 잡아줬겠다. 물량 소화도 정말 잘해주고 있고, 자, 이렇게 좋은 상단 박스권 또한 만들어놨기 때문에 쉽사리 여기서 바로 투매 어마어마하게 나오기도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구간들 여기서 계속해서 올라가면서 추가적인 상승 삼월 달에 만들어줄 수 있을 거고요. 하지만 꽉 찬 양봉 고점에서 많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신고가 갱신 이후부터는 순간 조금 조금씩 분할 매도, 그리고 충분히 눌렸을 때 다시 한번 사 모으고 N자형 파동의 이런 상승 먹을 수 있도록 준비해야겠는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수급도 같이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벌써 봄이 찾아왔습니다. 자, 새해 시작이 엊그제 같은데 시간이 정말 빠르게 흐름을 주식을 시작하면서 좀 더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그죠? 연초 장이 굉장히 들쑥날쑥했습니다. 자, 수급 또한 굉장히 빠르게 이것저것 매매하다가는 손실이 커지는 테마 순환매장인데요. 자, 그렇다고 대형주 큰 섹터는 또 매매하기 좋느냐? 또 그건 또 아니라는 거죠. 이미 다 올라가지고 고점인 만큼 고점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고 계속해서 횡보하면서 그러다가 또 말도 안 되게 계속 오르다 보니까 괜히 나만 돈 못 버는 것 같은 느낌에 우울하기까지도 한데요. 자, 연초부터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로 전환돼서 마음이 안 좋으신 구독자분들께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딱 한 종목, 열 배 폭등 황금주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좋아요. 현재 본인이 데이트레이딩 단타로 여러가지 테마 선순환장임에도 불구하고 이것저것 매매를 정말 잘하신다, 수익을 잘 거두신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제껏 하시던 대로 쭉 하시면 되고요. 하지만 여전히 내 계좌가 지금 현재 마이너스다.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귀신같이 또 올라가 버린다. 에코프로, 제주반도체 같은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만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일, 이월 달에 제가 추천드린 종목 추천주 벌써 구십 퍼센트 넘는 초급등 보여줬습니다. 그죠? 다들 수익 달달하게 챙기셨을 거라 봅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보자면요. 저점에서는 이렇게 소리 없이 소리 없이 매집한 다음에 시세가 분출할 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폭발적으로 분출해준다 이거죠. 그래서 내가 이미 눈치채고 봤을 때는 이미 고점이고 그전에는 눈에 띄지도 않는다는 겁니다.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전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자, 오리가 물밑에서 열심히 물장구 치듯이 세력 또한 열심히 물량 매집 진행 중이라는 건데요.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삼천백삼십 퍼센트가 넘는 초급등 결국 보여주고 말았죠. 하지만 역시 그전에는 절대 눈에 띄지 않았다는 겁니다. 눈에 띄지 않았다고 해도 이렇게 계속해서 씨비 발행을 통해서 물량을 확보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세력은. 제주반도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 계속해서 매집해온 이후에 시황이 맞물려 떨어지니까 이때다 싶어가지고 바로 육백삼십오 퍼센트가 넘는 어마어마한 급등 보여주고 말았죠. 리튬포어스는 어떻습니까? 리튬포어스 또한 밑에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해주고 위아래 흔들어 제끼면서 결국은 칠백 퍼센트 넘는 초급등. 이렇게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린 건데 종목에 대한 정보 말씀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이천에서 삼천 퍼센트, 그리고 자본금은 백에서 백오십억, 자본총계 천억에서 이천억 정도. 지금 이월 바닥권 매집 신호 다 포착됐거든요. 지금 상승 재료 일정만 최소 네 개입니다. 자, 특징주 붙이냐에 따라서 수급 어마어마하게 몰리겠죠. 그땐 이미 늦는다는 거죠. 올해 상반기 이 종목 드디어 기회가 왔습니다. 지금 충분히 바닥권에서 매집 다 나오고 있고 바닥 잡아주고 나서 수급 조금씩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나 삼, 사월 최소 두 배 이상은 갈 수 있는 그런 주도 테마 섹터 안에서 관련 이슈 달고 날아갈 거고요. 업종 섹터, 특히 개별 뉴스가 굉장히 중요하죠. 요즘 같은 섹터, 종목에 대한 개별 뉴스 판단이 굉장히 중요한데 여기에 대한 지금 뉴스 호재 나올 것까지 전부 다 분석했습니다. 그리고 요즘같이 많은 사람들이 지금 공매도 그리고 한국거래소 타겟으로 해가지고 눈에 불을 켜고 불공정 거래 여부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초대형 대박주 같은 경우는 눈에 띄게 작업하기 쉽지 않아요. 하지만 이러한 중소형 매집주 같은 경우는 이때다 싶어가지고 수급과 함께 미친 듯이 날려버린다는 거죠. 재료 충분하고 십이 발에 세력 물량도 전부 다 매집됐겠다. 수급 들어오는 것까지 확인했으니 정말 확실하거든요. 자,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차트 전부 싹 다 돌려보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화창한 봄이 온 만큼 내 계좌에도 꽃이 필 수 있도록 꼭 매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급등, 급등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무료입니다. 어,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여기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종목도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급등과 함께 일정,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분들께서 이런 말씀 하실 거예요. 이렇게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신 후에 구독, 좋아요만 그리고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여러분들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그죠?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신다면 제 채널 성장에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보답드리겠죠. 이런 너무 좋은 종목뿐만 아니라 더 좋은 종목 생기면 추가적으로 공지드릴 테니 연초 부근하게 수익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입니다. 수급 보시면요, 오늘 개인 창구 통해서 많이 긁어 모았습니다. 특히나 기관 쪽에서도 많이 들어온 게 지금 눈에 확 띄는데요. 자, 외인 쪽 물량을 그대로 개인 쪽 받았고, 자, 그 전에 외인 물량이 충분히 샀고 개인이 받았단 말이죠. 즉 개인 창구와 외인 창구 이용해가지고 세력이 올린 거고, 오늘 추가적으로 상한가까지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요 금투 쪽하고 투신 쪽, 요 기관 쪽에서 많이 들어왔다라는 겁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어떤 분이 물어보시는데, 자, 기타 법인 쪽에서 파니까 안 좋은 거 아니냐라고 하십니다. 자, 기타 법인의 매도세가 정말 강력하게 나온 다음에 지속될 경우에 안 좋은 신호가 맞지만, 단순히 기타 법인의 매도가 나왔다고 해서 안 좋은 신호로 보시면 안 돼요. 자, 수급에 대한 이해도가 조금, 수급에 대한 이해도가 필요한 분이 바로 그겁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고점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 기타 법인 쪽하고 기관 쪽에서 물량이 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적당히 이익을 실현해야 그동안 많은 물량이 있던 거 조금 조금씩 덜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개인 창구, 외인 창구 이용한 수급 너무나 좋고 기관 쪽도 많이 들어왔다. 그 말은 즉슨 무엇이다? 추가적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러한 고점에서 계속 따라붙어가지고 계속해서 올라가는 시나리오 잡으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로 안 된다. 본인이 만약에 초당 스캘퍼로 일, 이 퍼센트로 잘라낼 수 있고 순간적 돌파 매매로 뭐 이, 삼 퍼센트씩 큰 비중 실어가지고 먹을 수, 먹을 수 있는 분이면 모르겠지만, 보세요. 시총 자체가 벌써 칠천억입니다. 칠천억 정도 되는데 이미 이격도도 충분히 벌어진 상태예요. 그래서 오히려 오르길 기다렸다가 충분히 눌렸을 때, 눌렸을 때부터 다져나간다 하더라도 저점 이어나가면서 눌리고 다시 한번 올라가는 요, 요런 시나리오가 훨씬 더 안전하게 그리고 수익도 크게 내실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게 아니고 잘못 자칫해서 추격 매수하다가는 요런 거 따라 들어갔다가 다시 손절, 다시 올라가는 자 따라 들어갔다가 또 음봉 뺄 때 미친 듯이 빼버리거든요. 요거 손절, 요거 두 번 때려 맞으면 계좌 바로 깡통됩니다. 그래서 절대 이렇게 행동하지 마시고 우리는 충분히 눌렸을 때 잘 들어가 보시자는 거죠. 제가 그러한 세력의 기본적인 평단가, 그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어디까지 추가적으로 보면 좋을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세력의 평단가, 세력의 끼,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 그리고 장기, 단기 목표가까지 전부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여러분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영상뿐만 아니라 전부 가격까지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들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 그리고 내 평단가 대응해서 거기에 따른 내 시나리오, 시나리오 제가 전부 다 짜드렸으니까 거기에 따라서 대응만 잘 하신다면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 나신다고 백 퍼센트 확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다 받아가셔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백 퍼센트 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자, 외부 유출을 하지 마시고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잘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종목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 시나리오, 그리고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이렇게 비공개 텔레그램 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대략 오백 분 정도 계시는데요. 비공개이므로 제가 초대 링크를 드리지 않으면 들어오실 수가 없어요. 제가 공개적으로 했더니 이상 광고쟁이들이 너무 많이 들어와가지고 저희 구독자님들께서 피해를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초대 링크를 따로 드리고 있고, 우측에 점 세 개 눌러가지고 채널 관리 쭉 보시면 이렇게 초대 링크라고 있거든요. 제가 이 초대 링크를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초대 링크 받으셔가지고 직접 같이 들어오셔서 매매해보신다면 신법적인 측면, 기술적인 측면 등등 주식시장에서 제가 십오 년간 살아남은 비결 등 보다 현실적이고 실질적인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우측에 공일공 칠육칠공 오사구일로 참여 플러스 종목명 같이 입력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링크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매수 매도 대응 전략도 잘 받아보시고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실질적인 도움도 잘 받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상 실전만을 추구하는 금상수상자 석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